후일담 실행위원회 편. 아, 따뜻한 차를 마시니 몸이 조금은 풀리는 것 같네. 하루의 피로가 이 한 잔에 모두 씻겨 내려가는 느낌이 들어. 이건 정말 맛있는 홍차네요. 이렇게 이국적이고 달콤한 향이 가미된 홍차는 처음 마셔보는 것 같아요. 게다가 물의 온도도 과하거나 미지근하지 않아서 떫은 맛 없이 좋은 향만 잘 우러난 것 같네요. 제가 전에 차를 달였을 때는 이 정도로 풍부한 향이 나지 않았었는데 정말 대단하세요, 하스미씨. <laughs> 티파티에서 좋은 홍차를 보내주신 덕분이죠. 한 입은 충분하니 혹시 더 마시고 싶으신 분은 제게 말씀해주세요. 어머, 찻잔이 비었군요. 한 잔 더 드릴까요? 네, 부탁드립니다. 트리니티 정의실현부의 부부장님은 차를 우리는 일에는 엄격하시고 들었는데 그 소문이 사실이었나 보네요. 사람의 손으로 내린 차가 이렇게 정교하고 세련된 맛을 갖추고 있을 거라고는 생각지 못했어요. 귀한 경험을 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우린 차가 마음에 드셨다니 오히려 제가 더 기쁘네요. 그 우시오 노아 씨 맞으시죠? 지나가면서 몇 번 마주친 기억은 있는데 어쩐지 실행위원회 사무실에서는 처음 뵙는 것 같아서요. 네, 그러고 보니 정식으로 인사드리는 건 처음이네요. 유우카짱에게 이야기는 자주 들었답니다. 저는 이번 황륜대제에서 현장 관리 업무를 주로 했기 때문에 사무 업무를 주로 보신 하스미 씨와는 접전이 거의 없었던 모양이에요. 그랬었군요. 인사가 늦어져서 실례했습니다. 하스미 씨, 이번 대회에서는 마지막 계주를 제외하고는 경기에 일절 참여하지 않으셨는지요? 사격이나 공 던지기처럼 하스미 씨의 장기를 살릴 수 있는 대회도 제법 있었는데 어째서 경기에 참여하시지 않으셨던 건가요? 그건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축제의 안전을 책임지는 사람으로서 분위기에 젖어 즐거워하는 것은 도를 벗어난 행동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축제를 즐기는 만큼 누군가가 희생을 하는 건 아닐까 걱정되어 일부러 눈을 돌린 채 일부에만 몰두하려 했죠. 결과적으로는 그러지 못했지만요. 저도 이번 황륜대제를 준비하면서 그런 건의를 자주 들었답니다. 다른 사람의 행복이 나에게 불행을 가져다 주는 것만 같다고. 모두가 함께 즐기며 만들어가는 모두 축제라는 건 허상에 불과하다고. 하지만 세상의 모든 사건은 노력 여하에 따라 언제든 일어날 수 있는 법이니까요. 유카짱은 합리적이지 않다며 자주 불평하곤 하지만 저는 이 불합리를 정말로 정말로 좋아한답니다.
하스미 씨는 어떠셨나요? 이 불합리한 축제가 충분히 즐거우셨나요? 네, 정말로 즐거운 축제였답니다. <laughs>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밤새워 학년대제를 준비한 보람이 있네요. 이렇게 다른 학생의 학생들과 차를 나누어 마시며 하루를 마무리하는 것도 나쁘지 않군요. 꼭 이런 축제가 아니더라도 종종 이런 자리를 만들어야겠어요. 그런데 하스미 씨, 이런 말을 알고 계시나요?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라고. 네? 그게 무슨 말씀인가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세상의 모든 사건은 노력 여하에 따라 언제든 일어날 수 있는 법. 혹시 또 모르잖아요? 기운 넘치는 일부 학생들이 후야제에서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사고를 저지를지도. 물론 오늘 하루 종일 벌어진 일을 떠올려보면 우려하시는 바도 이해가 됩니다만. 그래도 각 학원의 학원 임원들이 모여있는 장소에서 섣불리 소동을 일으키는 바보가 있을 리가. 맞습니다. 큰일입니다. 게헨나의 일부 학생들이 후야제의 캠프파이어에서 바비큐를 하겠다며 안전요원들과 실랑이를 벌이고 있습니다. 게다가 일부 학생들이 불꽃의 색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며 모닥불에 금속가루를 던져넣으려 하고 있어서. 어머나, 큰일이네요. 지금 연락이 되는 정의실현부 부원들을 당장 불러주세요. 그리고 애슬레틱 스타디움 내에 설치된 소화 설비도 바로 쓸 수 있도록 준비 부탁드립니다. 게헨나의 선임행정관은 어디에 갔죠? 그게 아코 행정관은 히나 부장을 찾아야 한다며 아까 전부터 자리를 비워서. 게다가 경기장의 소화시설은 온천 개발에 쓴다며 게헨나의 어느 동아리가 모두 끌고 가서 지금은 사용할 수 없는데요. 코넬리아, 게헨나의 급식시설에서 도망친 괴생명체가 군중 사이에 섞여들었나봐. 와, 팬케이크가 살아서 날아다닌다. 난장판이다. 절대로, 절대로 용서 못합니다, 게헨나.